막 그거에 나를 맞춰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잖아요.
요, 좀, 어.
근데 정리하고 나니까 되게 옷장을 즐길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또 작은 거 입어보게 된단 말이죠. 계절 바뀔 때마다 한 번씩.
혹시나 혹시나
혹시나 맞나 해서 그때 <laughs> 일, 이 킬로그램 빠지면 한번 입어보게 된단 말이죠.
<laughs>
아닌 거예요. 그 말씀처럼 그래 살 빠지면 그때 맞는 트렌드에 맞는 옷을 사면 되지 약간 이게 있으니까 빈프라임을 믿으면서 <laughs> 정장 뭐 옛날에 고급진 양복지였어 이러면서 쌓아놨던 것들을 그냥 없는 것 같아요.
어. 어. 다 소용없어. 다 소용없어.
사실 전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옷 입는 게 되게 싫어, 약간 즐겁지 않았어.
입어보는 게?
퉁퉁하다는 느낌 때문에 항상 제가 백화점이나 이런 데 가면 여성복 중에서 아줌마 브랜드에서 입어야 되는 상황이었단 말이죠.
아,
오, 막 이런 거 뭐 잘 안 맞은 보통. 근데 지금은 어쨌든 내 몸에 맞는 옷들을 갖다 놓으니까 되게 이것저것 입어보면서 즐길 수 있게 됐어요.
어,
그래서 저는 안 맞는 거는 없애자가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누군가 주인을 찾아서 얘가 활발하게 입을 수도 있는 거야, 아름다운 가게에서. 그러면
우리 집에서 괜히 스트레스 받을 게 아니라.
어, 옷도 만약 영혼이 있다고 하면 주인이 나를 싫어해 이러면서 스트레스 받을 거 아니야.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여기 어떤 일이세요?
아, 여기 케밥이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케밥 좀.
아,
와우, 뭔가 제대로 느낌 딱 나는데? 어, 이 쿠킹 오일에 싸서 나온 이 음식은 hot place보다 이렇게 로컬 맛집이 훨씬 더 맛있다는 거.
저 이거 오늘의 명언.
우산 좀 보이게 좀 이렇게 돌아봐 주세요. 패션의 완성은 뭐다?
우산?
딩동댕!
네.
제가 오늘 다 쫙 신상으로 입고 와서 second hand 신상 소개 좀 해드리려고요.
네.
코트는 이제 올해의 hot item.
오.
이렇게 롱코트는 제가 또 없었어요. 진짜 롱이에요. 거의 발목 바로 위.
음.
그래서 이 코트를 이제 후디에다가 입었는데 이 후디도 또 신상이에요. <laughs> 지난번 빈프라임에서 산 거를 안에 입고 왔어요.
와우.
이거는 이제 날씬해가지고 아우터를 위한 이너용 후디로 산 거고, 요거는 니트 스커트거든요. 그래서 안에 이제 레깅스 입고 양말 신고. 니트 아니면 겨울에 나올 수 없는 그런 색감이잖아요. 오늘 뭔가 좀 트렌디함과 유니크함을 조합한 그런 아웃핏이어서 좀 마음에 들어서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아니, 옷장이 달라졌다고 해서 좀 점검 좀 하러.
네네.
여기는 남편 칸.
남편 칸.
여기부터 이렇게는 내 칸.
아.
<laughs>
서랍은 뭐, 뭐 있죠?
남편 거 다 넣어줬어요.
어, 남편은 넣어놓고 내 건 다 보이게.
다 보이게 해서 고르기 쉽.
여기 위에는 여름옷.
여름옷, 여름옷. 이제 상의 하의.
옷이 많진 않아.
그쵸?
예, 안 많아.
사도 되겠나요? 와!
예, 안,
<laughs> 저 사도 되는군요.
안 많습니다.
와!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잡단 뭐 타이즈랑 양말.
예, 양말, 운동복들.
여기는 운동? 음, 여기는 액세서리.
네네.
예, 안 많습니다. 일단. 네.
해놓으니까 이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예, 어머, 목소리 톤이 지금 한 옥타브 올라가셨. 여기는 이제 지금 시즌이 아닌가 보죠?
네네네. 이거나 요새 참 안 입는 아우터들이랑
음, 삼분의 일은 없어진 것 같은데요.
안 입거나 특별히 의미가 없는 거는 다 갖다 주세요.
음, 여기서 제일 오래된 옷.
아, 제일 오래된 옷. 제일 오래된 옷은 이 옷이에요. 이십 대 후반 때 산 건 것 같은데 원래는 이게 랩스커트라 이렇게 돌려 입게 되어 있는데 제가 허리 사이즈상 안 돼서 이번에 단추를 위치를 바꿨어요.
<gasps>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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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몸에만 들어가게. 네, 근데 그냥 이렇게 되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어, 잘하셨어요. 예, 그렇게 하고 그냥 밑에 레깅스.
네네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옷.
아, 아마도 새로 산 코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아니, 여기 못 봤던 이런 게 있네.
네.
티는? 뭐래?
아, 이거 저희 옛날에 남편이 사준 건데,
아, 소매통이 상당히 좁은데요.
네, 저,
작은데 못 버리는?
아, 네, 남편이 사줬고, 아, 네, 네, 대충 구겨 나오면 몸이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네. 니트는 늘어나니까. 예, 예. 네, 들어가긴 해요. 좀 꽉 껴. 좀 이게 거슬리는 게 뭐냐면은 같은 컬러는 같이 이렇게 좀 걸어주면 훨씬 정리가 잘 돼 보인다라는.
네네. 아, 네네.
검정은 검정끼리 이렇게.
아하.
이 회색 옆에 또 이렇게 light gray, dark gray 해주면은 이제 깔끔해져.
아하. 네네.
줄무늬들끼리 이렇게 좀 살짝 맞춰놓고 뭔가 정리돼 보이죠? 뭔가 좀 색감적으로도 그렇고.
그러네요. 네네. 와우.
그 다음에 니트. 니트도 뭔가 좀 너저분해요. 뭔가 너저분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니트를 다시 걸어봤어요. 여기 검정에서부터 시작해서 추르르 뭔가 중간에 한번 하이라이트로 갔다가 다시 좀 다크하게. 이렇게 보면은 어, 컬러가 통일성이 있다. 어느 정도.
다른 말로 하면 다양하지 못하다?
아니요. 더 다양하면 골치 아파요.
아,
이 안에도 충분히 컬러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액센트 컬러도 있고 이렇게 무난한 칼라도 있고 밝은 칼라, 어두운 칼라 적당히.
하의가 좀 부족하다는 느낌을 가끔 받기는 합니다.
스커트요? 아니면은
바지도 조금 적은 편이고요.
네.
사실 바지는 치마보다 사이즈가 더 엄격하니까 제가 이, 좀 부담스러워서 많이 했나 안 사긴 했는데 조금 입다 보니까 조금 하의가 좀 부족하다는 느낌.
그치. 그렇죠. 네.
오, 이너가 조금 부족한데 그 스웨터의 안에 입을 아이들이 근데 블라우스는 딱 입기 좋지는 않아서 우선은.
네. 예. 안 와요. 티셔츠. 요런 그 티카라 있잖아요.
네네.
요게 이제 내년도 유행될, 아, 올해 올해 어, 유행될 아이템이거든요.
내년도요? 올해?
요런 카라티가 미우미우 컬렉션에 나왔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새로운 preppy look. 옛날에는 이제 preppy look이라 그러면은 랄프로렌 preppy look의 대명사였는데 요즘에는 또 이제 이것도 되게 랄프로렌스러운 그런 디자인이잖아요.
음, 네.
요를 요렇게 그냥 라운드로 입지 않고 preppy look의 정석. 네, 이렇게 입고 뭐 그냥 밑에 아무 바지 진짜 요게 또 같이 귀엽죠?
어, 귀엽다. 네.
별거 아닌데 그쵸?
그렇게는 안 입어본 것 같아요.
새롭죠?
네.
요거에다가 이제 까만 카라니까 또 이렇게 요것도 되게 그냥 정석적인 코디긴 한데 아까 거보다는 뭔가 좀 약간 이태리스러운 그런.
네네.
어, 이것도 귀엽잖아.
음, 음, 음.
괜찮죠?
네.
네. 그레이가 있으니까 그레이 치마 입어도 괜찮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는 없지만 이거가 제일 이쁘거든요.
아,
약간 좀 묵직하게 가는 거. 그다음에 이제 또 preppy look 하면 베스트를 또 베스트를 또 빼놓을 수가 없어요.
아하.
그레이에 그레이, 차분한 preppy 이렇게 입으면은 좀 뭐랄까? 아, 저 사람 좀 지적이다. 그런 바이브잖아요.
음.
이렇게. 저는 좀 이런 거 좋아해요.
어, 어. 이 치마 괜찮더라고요. 음, 음.
발랄하게. 음.
네.
프레스티지 스타일이라고 광장에서 산 건데 아가일 패턴이라든지 이것도 굉장히 preppy인데, 근데 이런 거는 쉬운 게 이 안에 있는 컬러랑 코디를 하면 돼요.
네네. 네네. 음.
네이비, 와인. 그러면 그냥 지금 보니까 또 와인이 있어요. 마침. 그냥 그냥 코디 정말 안정적인.
아, 예쁘다.
근데 좀 더 펑키하게 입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이런 클래식 아이템을 펑키하게 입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음.
네이비 와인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저는 되게 밝고 펑키하고 귀엽다, 이렇게 입는 것도. 여기 목이 시립다 그러면은 스카프 같은 거 하면서 이거에다가
아,
자꾸 손이 가는 치마가 있어.
어, 이쁘다, 그거는.
그냥 발랄하잖아요. 그쵸?
네네네.
뭔가 좀 정답이지. 딩동댕.
어허. 이탈리안 같아요.
그쵸?
예, 예.
이탈리안 약간 그것도 남부.
<laughs> 맞아요.
약간 그래서 밑에 약간 바지. 그게 릴렉스한 바지.
음,
그러고서는 그냥 여기다가 무심하게 딱 코트 입어주는 거지. 얼마나 이렇게.
근사하네요.
그쵸? 이탈리안 브런치 감성. 평상시 옷을 입으면서 이게 있으면 너무 좋겠다 하는 건데 왜 그러냐면은 저 중간 아우터가 날씨가 좀 추워지면은 썰렁해가지고 못 입게 되는데 이렇게 입는 거지, 같이. 그러면은 너무 얇지만 한 겹 더 했다고 헐 따뜻해요. 그래서 예, 요것도 요렇게 입으면은 지금 같은 날씨에도 입을 수 있어요. 어, 영 도에서 한 오 도 사이.
음,
그리고 울 자켓 같은 거 있잖아요. 어, 그렇지. 약간 요런 좀 뉴욕 바이브 있잖아요.
음,
뭐 니트 가디건 이런 거 입는 거보다 이게 지퍼 쫙 올라가기 때문에 훨씬 더 보온에 효과가 있거든요.
음,
실용적인 개념 있잖아요.
음.
예, 일 잘해 보이는 거. 막 패션에 너무 신경 안 쓰고 일 열심히 해 보이는 그런 바이브예요. 네. 이게 괜히 엄한 거 입는 거보다는 좀 시크해 보여요.
그리고 이 여기가 항상 좀 추운데 딱 해주니까 뭐 다른 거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문제는 제가 사실 얘랑 입을 모자를 구해서 사실 샀는데
소재가 너무 푸슬푸슬 안 예뻐요.
이상하다, 그죠? 음.
특히나 이렇게 하니까 더 그 소재에서 대비가 돼가지고, 예, 얘가 소재가 되게 광나고 이랬기 때문에 없어요.
없어 보여.
이건 이제 모자 살 때 쓰려고.
이것저것 입어보면서 즐길 수 있게 됐어요.